21세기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무언가를 간절히 바랄 때 찾고 있는 것이 바로 부적이다. 부적은 인간의 가장 오래된 믿음의 상징으로 인류가 삶을 영위할 때부터 그 역사를 함께했다고 한다. 우리 민족은 예로부터 아프거나 삼재가 들었을 때 또는 행운이 깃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부적을 써왔다고 하는데, 또한 많은 사람들은 부적의 효험을 그 재료에서 찾을 수 있다고 말한다. 부적의 상징인 노란 종이와 붉은 글씨, 특히 붉은 글씨를 내는 데는 경면주사란 광물이 꼭 필요하다고 한다.
이 경면주사는 붉은색이잖아요. 그 경면주사의 그 합성이 음과 양의 그 물질이 잘 배합된 그런 금속의 일종이에요. 이 붉은색이 존재한다라는 것은 귀신이 침범을 두려워하는 것이고, 또 동시에 붉은색 자체가 그런 영적인 힘을 갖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붉은 피 또는 경면주사를 썼고.
세계적으로 생산량이 희박해 쉽게 구하기도 어렵다는 경면주사, 그 가격은 금보다도 비싸다는데, 동의보감에서는 경면주사를 진정작용에 탁월해 만병에 쓰이는 환약이라고 소개하고 있다. 부적의 효험에도 그 영향을 미친다는 경면주사. 일단 부적을 쓰기 전에 일정량을 곱게 빻아 가루를 내고 곡물기름을 넣어 잘 개어주는데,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참기름이다.
참기름에다가 해야지 약간 진기가 있어서 잘 써지고요. 물에는 이것이 돌가루거든요. 물로 쓰면 잘 안 붙어 있겠죠.
부적을 쓸 때 가루가 날리는 것을 방지하고 선명한 붉은색을 내기 위해 많은 무속인들은 참기름이나 들기름 또는 설탕물을 사용한다고 한다. 한 장의 종이 위에 붉게 새겨진 신비로운 기호 부적. 무속인들은 부적에는 영험한 기운이 깃들어 있으며 신의 언어가 글자로 표현된 것이라 말하는데, 때문에 영험한 부적을 쓰기 위해서는 무속인 스스로 목욕재계를 하고 맑은 기운이 감도는 자시에서 인시 사이에 부적을 쓴다고 한다.
부적 쓴 자체도 쓴 사람에 따라서 각각 다 틀립니다. 똑같을 수가 없어요. 필력이라고 하죠. 글씨체에 들어있는 힘, 기운. 필력에서 느낄 수 있죠.
한 획 한 획 써지는 그 필력에서 부적의 효험 그리고 기운을 느낄 수 있다는 것.